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오랜만에 피프티피프티 소식입니다. 한동안 전청조 때문에 잊고 있었는데 드디어 피프티피프티가 첫 정산을 받는다는 소식이죠. 피프티피프티 첫 정산 받는다. 키나 홀로 수천만원 규모 이익. 가요 관계자에 따르면 이달 말 피프티피프티의 실적이 흑자 전환해 멤버들에 대한 첫 정산이 이뤄진다. 홀로 소속사로 복귀한 키나씨가 거머쥘 정산금은 수천만원 규모다.
헐, 흑자 전환을 벌써 했다고?
참고로 피프티피프티의 데뷔 날짜는 작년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그니까 아직 데뷔 날짜가 일 주년도 안 돌아왔는데 벌써 흑자 전환을 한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조권 같은 경우 연습생 기간은 팔 년이나 했었고 데뷔곡부터 히트치고 시작해 그 당시엔 노래며 예능이며 죄다 휩쓸었고 하루에 한 시간만 자고 이랬는데 그렇게 엄청난 활약을 하고 다녔던 화려함에 비해 현실은 여전히 단칸방 살이를 했었고 그리고 드디어 데뷔하고 나서 삼 년 만에 첫 수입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곤 본가에 내려갔는데 난방비 낼 돈이 없어 찬물로 머리를 감는 엄마를 보고 당장 때려쳤다고 해요. 에이오에이의 경우에도 삼백육십오 일 행사를 했어도 개인 수입은 영 원, 예능에 나와서도 정산 타령을 할 만큼 엄청나게 피가 마르는 게 보여지죠. 광고를 십수개를 찍었던 설현도 이천십육 년 새해 소망 리스트 이 위가 정산입니다. 아직 많이 벌지 못했소. 허허, 그놈의 정산. 그러다 설현도 삼 년 만에 첫 정산을 받고 광고를 수십 개를 찍어 떼돈을 벌었을 것 같지만 아직 집을 살 정도는 아니라고 하죠. 그 외에도 우리가 이름을 알고 있는데도 정산 때문에 힘들어했던 수많은 아이돌들이 있는데 다이아의 정채연은 활동에 대한 수입이 없어서 부모님 지원을 받고 있다고도 했었고 에프티아일랜드 이홍기도 데뷔하고 오 년 만에 돈을 받았고 모모랜드 연우도 데뷔한 지 삼 년째인 방송에서 아직까지 정산 수익이 없다고도 했죠. 라붐의 솔빈도 데뷔한 지 오 년째 인터뷰를 보면 아직까지도 정산을 못 받았고 지하철로 출퇴근을 하는데 서럽다며 알바를 할 생각까지도 했었죠. 그니깐 수많은 선배 아이돌 그룹들도 사, 오 년 차에 정산을 받고 빨라야 이, 삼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저 사람들은 그래도 우리가 이름이라도 알지 나중에 물어보면 어? 너 아이돌 했었어? 할 정도로 데뷔한지도 모르게 사라지는 그림자 같은 사람들이 연예계 뒷골목엔 얼마나 많을까. 거기다 데뷔조차 못해보고 시들어버린 연습생까지 생각하면 진짜 쉬운 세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그 와중에 정산을 엄청나게 빨리 받는 아이돌도 있습니다. 이게 작년 십이월 기사인데 뉴진스 같은 경우 데뷔 이 개월 만에 정산을 받았다고 하죠. 칠월 이십이일 데뷔해서 삼 분기 정산을 하게 된 건데 너무 감사하게도 음원이랑 음반 판매가 잘 돼서 데뷔 이 개월 만에 멤버들도 정산을 받았다. 부모님 선물부터 샀어요. 스스로 번 돈으로 감사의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를 위해서 구만 원어치 키링을 샀어요. 내가 번 돈으로 원하는 걸 샀다는 게 뿌듯했습니다.
확실히 어려서 그런가 정산받고 키링을 샀다는 게 겁나 귀엽죠.
키링으로만 구만 원어치를 풀매수했으면 도대체 몇 개를 산 걸까? 크크.
물론적인 대형 기획사이기도 하고 특히 뉴진스 같은 경우는 역대급으로 말도 안 되는 최고점 터지면서 데뷔한 아이돌이었기 때문이기도 하죠. 자, 그럼 피프티피프티 이야기로 돌아와서 아까도 말했지만 피프티피프티는 일 년도 안 돼서 정산을 받은 건데 저 정산을 받는다는 뜻은 그동안 멤버들이 데뷔를 준비하고 활동을 하면서 들어갔던 비용 중 멤버들이 갚아야 할 마이너스 부분을 다 메꿨다는 의미인 겁니다. 거기다 이번에 저 정산금이 발생할 수 있었던 부분은 대부분 음원 수익이라고 해요. 진짜 웃긴 게 피프티피프티는 광고도 안 찍고 다른 방송에 출연한 적도 없으니 그 출연료도 없고 어디 차 타고 돌아다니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쫄딱 젖으면서 행사도 안 뛰었어요. 그렇다는 건 멤버들이 갚았어야 할 직접비가 삼십억이었으니 큐피드 원툴로 삼십억 이상을 벌었단 소리죠. 그니깐 오로지 큐피드 음원 하나로 진짜 이 곡 딱 하나만으로 데뷔 일 년 만에 흑자전환을 한 겁니다. 그것도 중소기업 아이돌 회사가 진짜 엄청난 기록인 거죠.
제대로 활동도 못했는데 첫 정산이 수천만 원? 안 나가고 있었으면 도대체 얼마를 벌었을까?
멍청하게 전속계약 가처분만 안 걸고 안성일 따라서 탈주만 안 하고 전홍준 대표 옆에서 야암전이 앉아서 그동안에 후속곡 내고 흐름 제대로 올라타서 거기다 씨에프의 예능 활동까지 꾸준히 해왔었으면 수천만 원이 아니라 수억 원을 받았을 수도 있고 또 전홍준 대표는 주식 상장을 목표로 해왔었으니 그 지분까지 받게 됐었으면 진짜 로또까지 터지는 거였죠.
말 그대로 돈방석에 앉는 거였네. 크크.
쟤네들은 그 돈방석을 자기 발로 걷어찬 겁니다. 첫 정산을 받게 된 키나씨는 피프티피프티 멤버로서 활동을 계속해나갈 예정이다. 피프티피프티가 이천이십삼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 노미네이트돼 키나씨 혼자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 참여하여 키나씨를 중심으로 피프티피프티의 재편도 예정돼 있다. 진짜 키나 손절 타이밍 하나는 예술이죠.
근데 저 정산금은 정트리오 애들한테도 줘야 하는 거야?
뭐 전 멤버들한테도 정산 안 해주면 임금체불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네. 저 음원에 참여한 부분이 있으니 아마 줘야 할 것 같은데 뭐 그건 그거고 쟤들이 앞으로 손해배상으로 물어줘야 할 금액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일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오랜만에 피프티피프티 소식을 알아봤는데 얘네는 항상 레전드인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정트리오 입장이면 하루하루 배가 아픈 걸 넘어서 찢어지는 기분일 것 같은데 그럴수록 우리는 리얼 크크만 치며 즐기면 됩니다. 암튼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조만간 입장문 또 하나 올라올 것 같다.